네, 방구석 철학자의 밤. 예, 일단 오늘 좀 영어 꼴값 주의 바랍니다. 제목에도 영어 꼴값 주의를 꼭 달 겁니다. 반갑습니다. 에, 제가 역시 챗 지피티로 꼴값을 좀 떨고 있죠. 음, 요즘 이제 썸네일에도 나름 사진 항상 검은 그냥 검은색 배 바탕에 글자 이렇게 해가지고 썸네일 했었는데, 어, 지금 제가 이제 최근에 올리는 썸네일의 사진들은 다 제가 챗 지피티를 통해서 일종의 이제 세부 설정, 음, 꼴의 디렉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제가 원하는 이미지를 요청을 해서 텍스트를 만들곤 합니다. 예, 뭐 그렇게 해서 이번에는 이제 어떤 방구석 철학자의 밤 에서 이렇게 이미지를 또 만들었는데, 어, 이제 영어를 부득이하게 이미지는 쓸 수밖에 없는 게 한글 텍스트는 구현을 잘 못하더라고요. 심지어 영어 텍스트도 길어지면은 이미지 안에 기, 이 영어 영문 텍스트가 많아지거나 하면은 오류가 많이 나옵니다. 특히 그 철학자의 그 philosopher 같은 경우에도 중간에 에스를 빼먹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번엔 이미지에 있더라고요. 네, 이제 서론 잡소리는 각설하고 주제는 이제 나이듦에 대한 어떤 철학적 사유를 이번 밤의 주제로 뽑았습니다. 예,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 이제 표현의 어떤 늙어감 혹은 나이듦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습니다. 예, 아무래도 챗 지피티가 한국어를 기반으로 질문을 해도 잘 말하지만 아무래도 영어 기반으로 했을 때 좀 더 다채로운 답변이 나와서 예, 나이듦을 aged라고 표현하면 좋을까 했을 때 aged는 이미 늙은 상태를 표현하기 때문에 어, aging이나 뭐 growing old를 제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음, aging이라는 표현이 나을 것 같긴 한데 왠지 aging은 그 화장품 광고에 있는 그 안티에이징 같은 게 떠올라서 약간 생물학적 노화만 그냥 음, 느껴지긴 했지만 뭐 growing, growing old라든가 getting old라는 표현보다는 에, 그냥 aging 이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보편적인 그냥 어, 나이 듦, 꼭 노년을 향하는 것이 아니더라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중년, 뭐 청년이 장, 중년이 되고 중년이 장년이 되고 이런 식으로 단계를 거치다 보면은 청년 중에서도 이십 대가 삼십 대가 되는 것도 어떻게 보면 aging, 나이가 들어, 들어감에 따른 그런 과정이니까 aging이라는 표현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걸 예, 철학적 관념으로 생각을 해서 좀 어, 사유를 시작해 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나이 듦에 대해서 어, 이걸 어떻게 어, 받아들여야 되는지, 피할 수 없는 현실인지에 대한 이제 나름의 질문을 하더라고요, 챗지피티가. 그래서 제가 이제 해당 어떤 나이 듦에 대한 명언 혹은 아포리즘을 좀 제시해달라고 요청을 했죠. 다음과 같습니다. Uh, Aging is not lost youth, but a new stage of opportunity and strength. Uh, Betty Friedan. 나이 듦은 잃어버린 젊음이 아니라 기회와 힘의 새로운 단계다. 어, 작가라고 하더라고요, 베티 프리단이. 나무위키에는 그냥 작가다, 이렇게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명언은 이제 We are always the same age inside. Gertrude Stein. 이름도 어렵네요. 우리는 언제나 내면에서 같은 나이다. 어떤 나이 듦에도 불구하고 우리 내면은 항상 어, 어떻게 보면 우리 안에 어떤 작은 소년이 있죠. 뭐 동심이 될 수도 있겠고, 그런 원초적인 자아가 항상 늙어가지 않은 그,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음, 나이가 들어도 변하지 않는 본성 같은 것도 있, 있을 수 있겠죠. 그 다음은 이제 이건 공자의 말씀이니까 그냥 한국말로 하겠습니다. 근데 번역이 좀 이상하긴 한데, 어, 늙음 믿어라. 좋은 것이고 기분 좋은 것이다. 사실 무대에서 부드럽게 밀려나지만 그때는 관객으로서 매우 편안한 자리로 주어진다. 예, 그 공자의 말일까요? 모르겠네요. 무대랑 관객이란 표현을 공자가 했을 것 같진 않은데 뭔가 한자어를 영어로 번역하고 또 그걸 한국어로 번역하다 보니까 뭔가 오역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의역된 부분. 어쨌든 나이 듦에 대해서 어, 삶의 어떤 노년이 대해서 존경받는 것도 있고 아무래도 대우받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어떤 공자의 유교적인 음, 가치가 좀 담겨있는 표현이기도 하죠. 음, 다음 명언은 이제 Do not go gentle into that good night. Old age should burn and rave at close of day. 딜런 토마스. 딜런 토마스라는 사람은 뭐 시인이라고 하네요. 되게 유명한. 나무위키에서 찾아보니까 뭐 인터스텔라에서도 인용됐던 시 구절이 있을 만큼 유명한데, 뭐 뜻은 예, 그 좋은 밤으로 부드럽게 가지 마라. 늙음은 하루의 끝에서 불타고 미쳐야 한다. 예, 시적이네요. 뜻, 뜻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어떤 노년의 어떤 갑자기 이제 제가 이제 그 예, 되게, 되게 좋아했던 커트 코베인의 예, 너바나의 밴드의 frontman이죠. 어, 뭔가 그 타오르 확 타오라 불타오라 와 버려야 된다. 유서의 마지막 표현이 있죠. 마치 촛불처럼 잔잔하게 가는 것보다는 한 번에 불타듯이 예, 타올라야 된다는 그런 뉘앙스로 이제 유서가 써져 있었죠. 마지막 말미에. 그냥 그의 어떤 삶 자체가 뭔가 나이 듦을 거부하고 진짜 처, 젊은 시기에 불타버렸죠. 그래서 전설이 되긴 했지만. 그래서 일단 뭐 나이 듦에 대한 여러 가지 명언들이었고요. 저는 이제 첫 번째 질문은 너무 단순해서 나이 듦은 당연히 이제 피할 수 없는 것이고 우리가 그 나이 듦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좀 또 좀 더 철학적인 사유를 하고 싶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음, 뭐 다섯 가지 정도의 질문을 던져 주더라고요. 어, 이제 첫 번째 질문은 이렇습니다. What is the value of wisdom if it is not accompanied by the humility of aging? 만약 나이듦이 겸손함을 동반하지 않는다면, 겸손함이 동반되지 않는다면 지혜의 가치는 무엇일까? 어, 저 이에 대한 답변은 사실 겸손함이 결여된 지혜는 사실상 그거는 지혜가 없다고 봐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오만함만 남아있는 것이 아닐까. 사실 지혜라는 거는 제 생각에 지혜란 마치 둥이 굽어진 노인처럼 혹은 가을볕에 익어가는 곡식처럼 약간 겸손해진 자에게 내려진 선물 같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답변을 했었고요. 약간 문제풀이 같이 철학을 하고 있네요. 예. 그 다음 질문은 이제 As the body weakens with age, does the mind grow stronger or does it to lose its clarity? 몸은 나이 들면서 약해지지만 정신은 강해지는 것인가 아니면 그것도 명료함을 잃어버리는 것인가? 어, 사실 이제 나이가 들면 약해지는 몸과 함께 정신도 유약해지고 따라서 명료함도 잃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제 어떤 누군가는 자신이 육체적으로 이제 약해짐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그 노쇠해져가는 몸을 대신해서 정신을 단련하는 그러한 지혜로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나이가 들매도 몸은 쇠약해지지만 정신은 또렷하고 명료함이 번뜩이는 어떤 현인이 되기도 하죠.
아, 노쇠하는 몸은 단순히 이제 신체적인 어떤 피지컬도 있겠지만 자신이 그런 어떤 건강함, 그 건강함에 따른 뭐 자리, 권위, 에, 권한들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뭐 어느 나이가 되면은 맡을 수 있는 직책 등이 있고 그런 자리가 완전히 나이가 들면 은퇴하고 나면은 그 자리를 잃게 되고, 그게 이제 신체적인 노년에 따른 것도 있겠지만 그런 권위를 다 내려놨을 때 그걸 받아들이지 못함으로 인해서 정신이 많이 유약해지고 명령을 잃게 되죠, 보통은. 그래서 노욕이라는 걸 발휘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자신이 내려놓아야 될 자리, 그런 것들, 어떤 신체적인 노쇠함, 그런 것들을 받아들임으로써 이제 명료해지고 정신이 또렷해지고 지혜로워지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나이가 든다고 해서 어, 그냥 쇠, 쇠약해버리는, 그러니까 뭐 정신이 약해진다거나 명료하지 않는다는 거지, 나이 드는 것에 대한 것도 어떻게 보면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지혜로운 사람이 되느냐 아니면 어, 노욕의 화신이 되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 질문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질문이 이제 Do we age to simplify, exist longer or to experience life more deeply? 네, 우리는 더 단순히 더 오래 존재하게 나이 드는가 아니면 더 깊게 삶을 경험하기 위해 나이 드는가? 음, 사실 뭐 대부분인지 모르겠지만 어, 흔히 오래 살기 위해서 나이듦을 늦추거나 좀 부정하려고 굉장히 최선을 다합니다. 늙는다, 늙는다는 걸 되게 어떤 추함과 연결시키는 경우가 많죠. 아니면 죽음에 가까워진다라는 그런 공포나 두려움일 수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뭔가 자신이 쓸모 없어진다던가 추해진다던가 그런 것과 이제 등치시키는 경우도 꽤 있죠. 그런 것들이 많이 보여지지만 가끔은 이제 나이 들면서 오히려 삶의 깊이를 약간 마치 숙성된 와인 혹은 위스키를 tasting하는 사람 같은 현인들도 존재합니다. 뭔가 나이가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기대를 하는 듯한 모습도 보이죠. 왜냐하면 그 나이에 걸맞는 또 새로운 경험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또 나이 듦에 따른 깨달음도 맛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나이에 맞는 경험이나 그 나이에 맞는 어떤 체득되는 번뜩이는 깨달음 등이 있기 때문에 음, 때론 나이 들고 싶다라는 마음이 먹, 먹어질 만큼 어, 그런 번뜩이는 것들은 어떠면 그 때가 농익을 때 내 나이 듦에 따른 시기에 맞는 지혜가 생-, 형성되기도 하죠. 그 말은 즉슨 이십 대 때 느낄 수 있는 지혜로움도 있다는 거죠. 그 나이에 맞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나이 듦에 대한 매력일 수도 있겠죠. 그 다음 질문이 이제 Is the inevitable loss of physical vitality a necessary step toward the cultivation of inner wisdom? 불가피한 신체적 활력의 상실은 내면의 지혜를 기르는 필요한 단계인가? 일단 신체적 활력 상실은 불가피한 게 맞고, 근데 내면의 지혜를 기르는 필요한 혹은 필수적인 단계인가에 대해서는 이제 의문점이 들더라고요. 분명히 어떤 노화가, 신체적 노화가 이제 내면을 단단하게 기폭제가 되기도 하죠. 이번에 질문과 좀 동-, 동일한 답변이 될 수 있겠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음, 분명히 그런 기폭제가 되지만, 때론 이제 건강한 신체를 통해서 얻는, 에, 정신의 어떤 또렷함, 그게 이제 지혜를 갖추는 기초 어떤 베이스가 된다고 보고, 보기도 하거든요. 괜히 이제 뭐 지덕체, 뭐 건강한 정신, 에, 건강한 신체의 정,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라는 표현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일단 신체적 활력이 이제 상실되는 건 당연히 노화로서 불가피한 건 맞는데, 이제 내면에 기르는 필요 혹은 필수적 단계라고 보긴 조금 어렵다. 그 전에 갖춰야 될 것들이 있고, 물론 이제 필수적인라기보다는 음, 어떻게 보면 그냥 필연적으로 다가온다. 예, 그 필연적으로 다가왔을 때 그거를 지혜를 기르는데 활용할 것인지 아니면 앞서 말한 대로 노욕의 화신이 될 것인지, 그거는 이제 다음 단계로 나가는, 에, 어떤 사-, 자기의 선택이죠. 음, 이제 마지막 질문은 애매하긴 한데, 네, Can aging be a process of shedding illusion, or does it instead become a battle against time itself? 아, 나이 들면 환상을 잊어버리, 벗어버리는 과정일 수 있을까? 아니면 오히려 시간 자체와의 싸움이 되는 것인가? 이게 과연 대립되는 과정인지 모르겠지만, 이 나이 들어간다고 해서 나-, 환상을 벗는다던가 시간에 대한 싸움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 물론 나이가 들면은 어떤 어린 적의 그런 꿈을 잃긴 합니다. 근데 나이에 걸맞는 현실적인 혹은 경험에 따른 너른 시야를, 음, 볼 수 있는 그 나이 든 자의만의 세상이 있다고 봅니다. 이십 대 때 보지 못한 것들을 삼십 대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는 이제 사십 대가 돼서 볼 수도 있는 거고, 또 오십 대가 돼서 혹은 더 나이 들어서 볼 수 있는 세상이 있죠. 뭐 더 넓은 세상을 볼 수도 있는 거고, 뭐 좁아질 수도 있겠지만 그 나이 듦에 걸맞는 시야가 보인다고 봅니다. 예, 뭐 그게 환상을 벗는다는 표현이라면 수긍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나이 듦은 이제 환상을 벗어버리는 과정이라고 하면 요거는 조금 수긍할 수는 있겠는데 완전히 좀 매칭되는 표현은 아닌 것 같지만, 근데 다만 시간과의 싸운다는 건, 시간 자체와의 싸움이라는 거는 대단히 어리석은 음, 행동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시간과 싸, 시간 자체와의 싸움이라는 건 나이 듦을 이겨내거나 부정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망상 같기도 한데, 만약에 시간과 자체와의 싸움이라는 게 시간을, 그러니까 나이 듦을 어떤 시간의 흐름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발상의 전환이라면 조금 다르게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다음은 또 네 가지 정도의 예, 명언입니다. 자, 그 다음 첫 번째는 이제 A man is not old until regrets take the place of dreams. 존 베리모어가 한 말, 남자는 후회가 꿈을 대신할 때까지 늙지 않는다. 음, 전 그럼 늙었나 모르겠네요. 후회는 하진 않지만 아, 꿈을 대신할 뭔가 대체는 못 찾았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Old age comes on suddenly and not gradually as is thought. 에밀리 디킨슨, 노년은 갑자기 찾아오며 일반적으로 생각되는 것처럼 점진적이지 않다. 음, 하긴 어느 순간 내가 삼십 대가 됐고 어느 순간 사십 대가 되어 있네. 그러니까 나이 들어감에 대해서 자각하지 않다가 어느 순간 아, 나도 늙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한다면 어떤 이제 에밀리 디킨슨의 표현이 맞는 것 같네요. 그 다음은 이제 Age is an issue of mind over matter. If you don't mind, it doesn't matter. 나이는 마음의 문제다. 마음에 두지 않으면 중요하지 않다. 예, 출처는 예, 미상이네요. 자, 그 다음 마지막엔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Uh, do not go gentle into that night, good night. Rage, rage against the dying of the night. 딜런 토마스. 예, 딜런 토마스는 예, 시인데 또 그 좋은 밤으로 부드럽게 가지 마라. 빛이 사라지는 것에 분노하라. 뭔가 나이듦에 대해서 에, 그냥 유연하게 가지 말라는 느낌을 주네요. 항상 깨어있음을, 자신이 자신의 어떤 젊음이 사라지는 것에 대해서, 이게 빛이랑 밤이 젊음과 나이 듦으로 뭐 치환해 본다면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어, 그러니까 늙어감을 부정하라는 거라기보다는 늙어서라도 어떤 그 젊은, 젊을 때의 그런 열정을 잊어버리지 말고 계속 어, 그 젊음이 사라지는 거에 대해서 분노라는 거는 계속 인지를 하라는 느낌으로 주네요. 네, 나이 들기, 나이 들어가기 좋은 밤이었고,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나이 듦, aging에 대한 약간의 묵상, 예, meditation이 되는 밤이었습니다. 어, 방구석 철학자의 밤이었고, 예, It is a good night for aging, my friend라는 표현과 함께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